한 달 동안 쓰면서 느낀 장점들이고, 오늘은 zv1의 한 달 후기입니다. 이제 제가 생각하지 못했던 것들과 단점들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저는 제일 처음에 알파 6400을 써보면서 4K 화질이 진짜 좋구나 라고 생각하고 있었는데 상세 페이지라든지 이런 걸 나중에 찾아보니까 6K를 oversampling해서 4K로 만드는 거라서 화질이 정말 좋은 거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소니의 4K는 정말 좋은 거구나 라고 해서 ZV-1을 구입했지만 ZV-1이 확실히 4K에서 알파 6400보다 못한 거를 확인을 해서 조금 실망한 부분이고, 그리고 두 번째 부분은 1인치 센서. 제가 1인치 센서면 꽤 크겠구나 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었는데 1인치가 생각보다 큰 게 아니더라고요. 크롭 센서의 약 4분의 1 사이즈 정도입니다. 그리고 내년에 갤럭시 S의 21년 모델이 1인치 센서를 탑재할 거라는 루머도 많이 돌고 있고, S20 울트라와 ZV-1을 비교했을 때 화질 차이라든지 이런 걸 봤는데 생각보다 얼마 나지 않고 디테일이 살아있는 정도여서 아, 사용하지 말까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약간 현타가 왔었어요. 세 번째는 조작부가 굉장히 불편하게 되어 있습니다. 먼저 예시를 들면 이렇게 찍을 때 여기에 windshield가 설치가 되거든요. 설치가 되면 모드 버튼을 누르는 위치에 그 windshield가 있기 때문에 잘 누르기가 힘들고, 모드와 파워가 옆에 같이 있기 때문에 실수로 파워를 누르는 경우도 있습니다. 조절을 할 때 휠이 이쪽에 하나밖에 없기 때문에 굉장히 불편했던 부분이었습니다. 그 이외에는 뭐 그렇게 큰 불편함은 없었지만 제가 ZV-1을 다시 방출하게 된 이유는 내년에 스마트폰도 1인치 센서를 탑재한다는 이야기를 들은 것과 현재 스마트폰의 카메라의 성능이 RX100 ZV-1과 생각보다 그렇게 큰 차이가 없다는 거를 느끼고 이렇게 갈아타게 되었는데요. 물론 차이 나는 부분도 있습니다. 카메라만이 할 수 있는 광학적인 거, 예를 들면 뒷배경을 자연스럽게 날릴 수 있는 거라든지 진짜 카메라로만 할 수 있다고 생각이 들고, 뭐 라이브 포커스라든지 아이폰의 인물사진 모드라든지 AI가 판단해서 사람의 형체라든지 물건의 형체라든지 이런 거를 살려서 하는 것도 좋기는 하지만 확실히 진짜가 좋다는 생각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은 어떨지 모르겠지만 전체적인 결과물이라든지 이런 뒷배경을 날리는 그런 게 아니라면 생각보다 너무 차이가 작아서 저는 조금 실망한 부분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새로운 카메라로 다시 갈아타게 되었습니다. 뭐 새로운 건 아니고 그 전에 사용하고 있던 알파 6400을 다시 들였습니다. 알파 6400에 35.8, 35mm 1.8 렌즈 이거 하나랑 번들 렌즈 이렇게 해서 촬영을 하고 있고, 저는 제품 리뷰 모드가 정말 대단하다고 생각이 들지만 지금 찍고 있는 알파 6400도 보면 엄청 빠른 AF를 자랑합니다. 물론 이런 장점들도 있지만 센서 크기가 결국에 내년에 따라잡힐 거기 때문에 저는 그거보다 부피가 크더라도 크롭 센서의 카메라를 사용하는 게 더 낫다고 생각이 되었고, 여러가지 조작하는 데 있어서도 크롭 센서 카메라 알파 6400이 훨씬 더 좋다고 생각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다시 알파 6400으로 돌아갔고, 저는 확실히 이게 좋다는 걸 겪고 나니까 만족스러운 부분이 있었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